에스더 오장 제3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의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 그대의 원이 무엇이요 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게 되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예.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잔치에 술을 마실 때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대골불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라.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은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이다사람 모르드게가 대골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그의 안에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5 0규빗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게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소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